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유소반 김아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루소반 최시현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1월 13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인사
공수 인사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사랑이란
사랑이란 나와 다른 사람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
대해 알아보고 따뜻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어, 우리 아나운서는 사랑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엄마 아빠가 생각납니다.
어, 왜 엄마 아빠가 생각나나요?
아빠는 매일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고 엄마는 매일 재밌게 놀아주십니다. 나누어 쓰는 것이 기억납니다.
어, 나누어 쓰는 것이 생각이 나는 사랑이군요. 왜 그런가요?
사랑은 나눌수록 커지기 때문입니다.
아, 나눌수록 커지는 사랑이 생각이 나는군요. 그럼 우리 친구들, 어, 사랑에 관한 동화, 아낌없이 주는 나무 동화 잘 들었나요?
네.
네, 그럼 아나운서 친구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 동화를 듣고 어떤 장면이 기억에 남나요?
의자를 주는 모습이 제일 슬펐어요.
오, 마지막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의자를 주는 모습이 왜 슬펐나요?
마지막에 줄 게 없어도 주는 나무의 모습, 모습이 제일 슬펐기 때문이에요.
와, 우리 아름이의 말을 들으니까 선생님이 더 감동이 밀려오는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줄 게 없는 그 나무의 마음을 아름이가 알았군요.
네. 저는 나무가 소녀에게 나무를 베어주는 게 기억납니다.
아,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나무를 베어주는 모습이 기억이 남는군요. 동화 속에서 나무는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나누어 주었어요.
네.
아나운서 친구는 누구에게 사랑을 나누, 나누어 주고 싶나요?
편지에 스티커를 붙여서 엄마 아빠한테 주고 싶습니다.
아, 스티커 편지를 주고 싶군요. 그럼 그 편지에 어떤 스티커를 붙이고 싶나요?
네. 제가 제일 아끼는 포켓몬 스티커를 붙여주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산타 할아버지한테.
너무,
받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생각이네. 아끼는 것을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엄마 아빠한테 표현해주는 아름이 모습이 진짜 멋지네요.
저는 로서반 친구들에게 배려를 나누어 주고 싶어요.
와, 시연이는 배려하는 어린이가 되고 싶구나. 그럼 어떻게 배려를 할 수 있을까? 친구에게 무엇을 하면 배려가 될까요?
저는 로서반 친구에게 편지 써주고 싶습니다.
아, 우리 심지어 어린이에게 편지를 써주고 싶어요? 네, 친구들끼리 전하는 사랑의 편지도 정말 행복한 일이지요. 가 생각하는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
뽀뽀하기, 안아주기!
아, 뽀뽀하기, 안아주기. 누구에게 뽀뽀하기, 안아주기를 하고 싶나요?
엄마 아빠한테요.
엄마 아빠한테? 네. 엄마 아빠와 그런 가족의 사랑 가득 느끼길 바래요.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최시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연이도 아나운서 재밌었나요?
네.
네, 어떤 점이 좋았나요?
말하는 게 제일.
아, 말하는 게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이, 어, 예쁜 언어로 나와서 사랑을 가득 표현하길 바래요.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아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이 친구 아나운서 체험 어땠어요? 어, 어떤 점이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아, 이야기하고 말하는 게 재밌.
아, 이야기하고 말하는 게 재밌었어요? 나중에 초등학교 가서도 이렇게 멋지게 발표하는 아름이 될 수 있겠나요?
네.
네, 응원할게요. 제가.
잘했어, 잘했네. 정말 정말 잘했어.